몇 분이 가셨네. <laughs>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? 네. 네. 오늘 그 우리 봉사 프로그램 위원회하고 어, 국제교류위원회 아, 요 도 분과에서 아, 우리 이 방에서 그 협의회를 했는데, 아, 우리 로타리안들이 아, 실질적으로 어, 가장 그 필요로 하고 클럽에서 아, 활성화를 시켜야 될 아, 그러한 사항들을 했어요. 처음에 이제 성재 조돈이 그 위원장님께서 그 가임 프로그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야 됩니다. 밴드를 보시고 여러분들 친구하고 밴드 보는 만큼 거기에 한 십분의 일, 하루에 한 번, 또 이틀에 한 번씩만 열어봐도 아, 그 프로그램에 아마 많이 참여를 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아, 클럽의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, 또 로타리 오알지는 아, 제가 이제 총재 할 때도 굉장히 그 강조한 거지만은 아, 사실상 우리가 로타리 회원 번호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로타리 오알지에 들어가면 무수한 자료들이 아, 참 이런 연수회를 거기 그것만 보면은 연수회를 하지 않아도 로타리에 대한 그러한 상식이라든가 프로그램, 역사, 뭐 아까 그 각 클럽별 데이터 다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클럽별 데이터는 클럽에서 아, 사무장이 하든가 총무님이 하든가 그걸 데이터를 입력을 시켜야지만이 아, 거의 데이터로 나타나요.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 로타리 오알지 들어가셔서 꼭 확인하고 보시고 하면은 아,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그동안 계속 그 진행해오는 우리 헌혈뱅크의 사업, 아, 지속적이고 아마 체계적인 우리 로타리처럼 체계적으로 헌혈 사업을 하는 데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 각 학교 또 학교하고 그 협약을 맺고 또 여기 전에 헌혈뱅크를 하셨던 산이 아, 박미숙 그 헌혈뱅크 위원장님 또 활동 많이 하셔가지고 아, 저하고도 가서 그 현판도 붙여주고 학생들하고 그 협약을 맺고 아, 하신 분이 여기 계신데, 아, 지속적인 그 헌혈, 그리고 피해가 그 헌혈 아까 그 헌혈 그 증 저희 평택 로타리 클럽에서도 아, 급하게 필요해서 아, 그것을 아, 수혜자한테 갖다 전달해서 굉장히 그 감사한 마음을 아, 전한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광대 그 위원장님의 그 어, 의료봉사, 아, 지역별로 그 클럽별 그 방역봉사를 한다는 그런 것도 있었고, 아, 굉장히 그동안 의료봉사가 우리 지구에서 많이 하질 못했어요. 근데 할 사업은 굉장히 많은데, 어, 의료봉사도 우리가 추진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, 어, 또 봉사 프로그램 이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아, 전체적인 그 사항을 말씀을 우리 월천 위원장님께서 해주셨는데, 아, 전년도에 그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치시고 또 어제 그렇게 전달식을 했다는 데 대해서 아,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, 올해 또 조선가정 돕기에 대한 그러한 프로젝트가 아, 실시가 이제 한다고 하니까 각 클럽에서는 아, 많이 참여를 좀 해주시기 바라고, 음, 그 엔젤 프로젝트 사업도 각 클럽에서 하는 사업을 이게 전, 처음, 에, 처음에 시작할 때 각 클럽에서 하, 우리가 하는 봉사 사업이 얼마는, 얼마만한 인원이 투입되고 얼마만한 금액이 산정되고 이런 데이터도 굉장히 없었어요. 그래서 각 그 호수를 먹이, 먹이면서 우리가 몇 시간을 했고 몇 명이 며칠 동안 몇 시간을 했고 거기 투입된 돈이 얼마다라는 것을 데이터로 산정해서 우리가 우리 지구에서 하는 그러한 봉사 사업이 굉장히 그 많은 큰 봉사 사업이다라는 아, 그런 것을 어, 나타내 주기로 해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아주 잘 됐고요. 음, 또 이제 글로벌 봉사의 그 수화 백경이 그 위원장님이 설명을 해주셨는데, 어, 글로벌 봉사를 어, 용기가 없어서 번거로워서 그동안 아, 많이 하지 못한 그런 클럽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도전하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세 개 클럽이 함께 이렇게 글로벌 봉사를 하는데 우리 수화 위원장님이 그 굉장히 그 많은 그 우리 지구의 글로벌 봉사를 업그레이드 아, 시켜 주시고 계십니다. 그리고 국제 로타리에서 그, 그 글로벌 봉사에 대한 그러한 그, 그 인터넷 강의를 한 달에 한 번씩 해요. 그러면 꼭 저도 들어가서 보는데 꼭 보고 그 공부하는 그러한 모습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국제교류위원회에서 아, 올해 그 코로나로 인해서 그, 아, 전년, 그 전년도부터 사업을 지금 못 하고 있는데, 아, 일본 이칠칠공 지구 또 삼사공 지구 대만 또 자매 클럽 있는 그러한 교류를 못 하고 있고, 그리고 아, 이러한 활동을 못 하니까 인터랙트, 로타렉트의 국제 활동도 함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아, 여러분들 자매 클럽들하고도 물론 교류는 못하지만은 또 어떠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, 많이 교류를 유지를 시켜주시고, 또 아까 국내 클럽에 대한 그러한 그, 아, 자매 결연 그가 있었는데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사항입니다.
멀리 있는 그 해외 클럽도 중요하지만은 아, 국내에 있는 클럽끼리의 자매 클럽 활동을 통해서 아, 클럽 활성화를 더 할 수 있는 그러한 모티브를 좀 우리 국제교류 또 각 클럽의 교류위원장님께서 해주시기 바라고, 아, 오늘의 그 이 봉사 프로그램과 아, 국제교류위원회 그 활동상, 아, 오늘 이러한 그 연수를 통해서 아, 각 클럽에서 아, 더욱 많은 활동과 또 지구에서 각 소위원회에서 하는 활동이 아, 여러분들 그 각 클럽의 봉사위원회 위원장님들과 연계를 해서 더욱 활성화된 그러한 그 지구 또 봉사활동이 됐으면 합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